웡은 스트레인지 농담이 하나도 재미없어 죽겠는 거지. 사실 영화 초반에 사람들이 스트레인지 농담에 웃어주면 결국 자기한테 득이 될 거라고 은근히 기대하기도 했잖아. 사람들이 내가 웃긴다고 생각했거든. 그게 너한테도 통했어? 반면에 스트레인지는 농담 던지고 나서 계속 웡 반응 살피잖아. 웡은 묵묵부답인데 스티븐은 계속 아스트랄 투영 관련 서적 있냐고 물어보고. 아직 멀었어, 임마. 비욘세, 빵 터져 봐 좀. 그런데 닥터 스트레인지 전투 끝나고 스트레인지가 썰렁한 농담을 던지니까 웡이 드디어 웃음을 참지 못하는 거지. 맞아, 실은 책을 다 훔쳐야 했어. 경고문이 붙어 있었거든. 경고문 내용이 뭐냐면 웡은 원래 도매무를 물리치고 에이션트 원이 죽은 다음에 닥터 스트레인지가 다음 Supreme Sorcerer, 그러니까.